나는 지금 글을 쓰러 강원도 삼척에 와 있어. 당신이 있는 곳은 서해바다 근처니까 우린 꽤 떨어져 있지. 오늘 저녁에 허기가 져서 시장으로 반찬거리를 좀 사러 나갔어. 토요일이라 그런지 일찍 닫았더라고. 어디 문 연 곳 없나 두리번거리다 작은 가게에서 이것저것 샀어. 검은 비닐봉지 하나 들고 걷는데 글쎄 뭐가 내리는 거야. 처음에는 뭐가 날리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내리고 있었어. 10월의 첫눈이. 안 믿기지? 부쩍 추워지긴 했지만 정말 첫눈이 내렸다니까. 당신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 서해바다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삼척에는 눈이 온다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랑일 거야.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당신이 사는 곳에 해가 쨍쨍해도 바닷가 마을 사람들에게 지금 삼척에는 눈이 온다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랑일 거야. 그럴 수 없다면 애석하게도 우린 며칠을 아파야 할 테지. 당신아, 지금 삼척에 눈이 와. 네, 98초 페이지 오늘은 박근호 작가의 산문집 전부였던 사람이 떠나갔을 때 태연히 밥을 먹기도 했다를 읽어드렸습니다. 이 페이지는 제가 오늘 직접 골라왔고요. 사실 이 구절은 저희 유니버스 어떤 분께서 저한테 이 책 좋아요 오빠라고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사실 오빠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제 기억 조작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 책 좋아요 형구에 이렇게 그 캡처를 직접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너무 글이 예쁜 거예요. 진짜 글이 너무 예뻐서 아, 이 글은 꼭 98초 페이지에서 읽어야겠다 하고 제가 이 책으로 이번 주는 98초 페이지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책 이야기를 하는 이 시간이 참 설레네요. 오랜만에 여러분께 직접 책을 추천했는데 오늘은 사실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어떤 익명의 유니버스님께서 해주신 책이었고요. 첫눈이라는 페이지입니다.
제목도 너무 좋아요. 전부였던 사람이 떠나갔을 때 태연히 밥을 먹기도 했다. 네, 이렇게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책과 제가 추천하는 책을 서로 바꿔 읽는 그런 교환을 읽는 느낌으로 함께하고 있는 98초 페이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페이지, 감동받은 구절이 있는 페이지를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